성경은 기원전 천사백 년부터 기원 후 구십 년까지 약 천오백 년에 걸쳐 씌어졌습니다. 영원히 지키라고 주신 말씀이죠. 그런데 수없이 개정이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보급된 개역 성경에는 가장 원형이 잘 보존되었다는 킹제임스 성경과 비교하면 십사 구절이나 빠져있고, 번역이 다른 부분은 수만 곳 이상이나 된다고 합니다. 하나님의 뜻이 변했을까요? 아닙니다. 인간이 변한 것입니다. 신앙인의 입장에서 그 배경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첫째, 인간의 탐욕입니다. 성경이 다 보급되자 출판사들이 돈을 벌기 위해 단어 몇 개만 바꾸어 개정판을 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사를 하는 것입니다. 다니엘서 칠 장에는 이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. 둘째, 사탄의 전략입니다. 성경을 모호하게 바꾸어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그 결과 성도들은 말씀을 읽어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기가 싫어지는 것입니다. 또 이로 인해 수많은 이단이 나왔습니다. 저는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성경을 나름 해석하고도 혹시 변개된 내용을 근거로 해석하여 하나님 뜻을 잘못 전하는 것은 아닌지 늘 두렵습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?